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갤러리 자체 기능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즉석에서 쉽게 동영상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세밀하게 만드시려면은 키네마스터 등 별도의 영상 편집 앱이 필요합니다. 세밀한 영상 편집 앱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나 영상 편집이 어렵거나 또 익숙하지 못한 분들도 간단한 영상은 갤러리 자체 기능으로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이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알아두시면 자신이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을 즉석에서 금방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삼성 갤러리 앱을 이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서는 이 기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갤러리 앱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시면은 현재 갤러리에 들어왔습니다. 예, 아래에 보시면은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요, 예, 이 사진 메뉴를 있죠. 예, 사진 메뉴를 터치하셔야 됩니다. 예. 이 상태에서 중간에 보시면 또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있죠. 예. 이 부분 있죠. 여기 이것이 영화 만들기입니다. 예. 영화 만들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자신의 사진이나 영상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하나씩 터치하시면 선택이 됩니다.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되죠? 이 선택했는 것을 해제할 경우에는요, 한 번 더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 터치, 터치. 예, 해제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예, 오늘 찍은 사진 전체를 한꺼번에 선택할 경우에는요, 이 부분 있죠. 예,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 그럼 동시에 다 이렇게 일괄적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또 이건 역시 선택 해제할 경우에도요, 한 번 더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됐죠? 예. 예, 저는 여기서 사진, 예, 한 열 장 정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장 선택을 했습니다. 예, 저는 이 선택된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은 영화 만들기가 있습니다. 있죠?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 예, 이렇게 하시면요, 영화 만들기 중에서 하이라이트 영상을 할 것인지 직접 편집할 것인지 묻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벌써 영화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메뉴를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화면 비율이 나옵니다. 현재 십육 대 구로 화면 비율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사 대 삼이고요. 한번 터치하시면 지금 삼 대 사입니다. 다시 터치하시면 일 대 일이고요. 구 대 십육. 다시 십육 대 구로 됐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찍을 때에 십육 대 구로 했기 때문에요. 예, 십육 대 구 그대로 하겠습니다. 다음 아래 보시면은 뭐 이렇게 여러 장르가 있습니다. 코믹, 즐거운, 편안한 이런 식으로 장르가 있습니다. 하나씩 터치해 보겠습니다. 현재 코믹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예, 코믹은 이런, 예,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 즐거운 있죠. 예, 즐거운입니다. 예, 터치하면 이렇게 음악도 바뀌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화면 전환 효과도 바뀌고 있습니다. 다음은 편안한, 예, 이런 식으로요. 예, 다음은 여유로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음악도 거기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바뀝니다. 예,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은 이것은 뭐냐면은 현재 영상 길이를 나타내는 겁니다. 현재 이것은 지금 맨 밑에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에 대한 메뉴입니다. 현재 이 영상 길이를 지금 터치한 상태입니다. 예, 이 상태에서 이 영상 길이를 짧게 하거나 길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누른 상태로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요. 예, 길게 하거나요. 저는 길게 했습니다. 예, 삼십 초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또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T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타이틀, 그러니까 이 영상의 제목을 쓰는 곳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제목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 제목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아래에 나옵니다. 다음에 두, 세 번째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예, 제목이 구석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요. 네 번째 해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저는 맨 처음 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제목과 예, 설명이 가운데 나옵니다. 가운데요. 이렇게요. 예, 다시 한번 볼게요. 예, 가운데 나옵니다. 그리고 예, 이 제목과 설명을 또 이렇게 써야겠죠. 예. 그럴 경우에 중간에 보시면 여기 있죠. T 요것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시, 이렇게 하시면은 뭐 영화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키보드에서 백스페이스 바를 지웁니다. 이렇게 지우시고 본인의 타이틀을 쓰시면 됩니다. 제목을요. 저는 뭐 봄나들이를 할까요? 예, 봄나들이를 했습니다. 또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예, 여기 날짜가 나옵니다. 이곳은 설명을 이렇게 쓰는 곳입니다. 날짜를 써도 되고요. 안 그러면 여기에 대한 설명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하셔서요. 이것도 역시 지우면 됩니다. 예, 백스페이스 바로 지우고요. 저는 설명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어느 따뜻한 봄날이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썼습니다. 예, 이렇게 썼으면요, 키보드에 완료가 있습니다. 예, 완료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제목이요. 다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요, 아래 보시면은 음악이 있습니다. 음악요. 음악도 이렇게 하시면 음악 기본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시끄러워서 껐는데요. 한번 켜보면요. 예, 그러면 기본으로 이렇게 음악이 나옵니다. 이 음악을요, 저는, 어, 음악을 바꿔 보겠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셨어요. 중간에 보시면 여기요. 이게 지금 제, 음악의 제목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음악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이런 부분을 터치하시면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음악이 나오죠. 다시 이런 것도 터치하시면 음악을 나오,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다시 이런 예, 음악 제목을 터치하시면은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또 여러 가지 음악이 또 많이 있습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예, 터치하셨어요. 예, 들어보시면 됩니다. 예, 지금 여기 있는 음악은요, 어, 갤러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음악입니다. 어, 그리고 위에 보시면 플러스가 있습니다. 플러스를 터치하시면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저장된 예, 자신의 음악을 예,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예, 즐거운을 한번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음악을 예, 트래블, 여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음악이 나오겠죠. 예, 이 음악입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자신의 배경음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위에 보시면 예, 뒤로 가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아, 이곳 왔습니다. 예, 이렇게 했으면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예, 제목이 나오면서 이렇게 예, 사진이 이렇게 장면이 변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거 있죠. 이것은 예, 사진 순서를 예, 바꿀 수가 있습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현재 사진 있죠. 아래 보시면 이렇게 사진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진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요, 이 사진을 맨 앞에 갖다 놓겠습니다. 그럴 경우에 사진을 길게 누릅니다. 꾹 눌러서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앞에 가면 됩니다. 예, 갖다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사진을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예, 길게 눌러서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왔습니다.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하셨으면은 지금 플레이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음악이 나오고 이렇게 타이틀이 나오고요. 예, 순서가 바뀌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예. 예, 최종적으로 다 하셨으면 위에 보시면 저장이 있습니다. 예, 저장을 터치하시면은 이 영상이 갤러리에 저장됩니다. 예, 저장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했습니다. 예. 현재 동영상 저장 중입니다. 예, 저장이 다 됐으면요. 예, 다 됐습니다. 그럼 갤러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에 나가실 경우에는 여기 아래 보시면은 홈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홈 버튼입니다. 예, 홈 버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갤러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터치하겠습니다. 예, 갤러리에 들어오셨으면은 맨 처음에 있죠. 이것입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의 사진이 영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예, 자신이 여행이나 또 어떤 특별한 경우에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였다면은 즉시 바로 하나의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톡 등으로 어, 뭐 친구들이나 또 지인들 분께 이렇게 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의 재미있는 영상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자신의 갤러리에 있는 사진과 영상으로 즉시 하나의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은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